그래서 div 하나 만들고 width, 아, div한테 백 픽셀, height 백 픽셀, background 백오십으로 할까요? 백오십. 뭐 사실 픽셀 값은 딱히 상관없긴 합니다. 자, 그런 다음 position absolute 줄 거고요. Top 영, left 영 해볼게요. 그러면 왼쪽에 딱 붙습니다. 그리고 이 top 값이나 left, right, bottom 값을 잡을 때 여러분이 픽셀로 이렇게 밀어낼 수가 있어요. Top에서부터 십 픽셀 떨어진 곳, top에서부터 백 픽셀 떨어진 곳, left로부터 오십 픽셀 떨어진 곳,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가끔 여러분 얘를 정 가운데에다 놓고 싶을 때 있죠? 그렇죠? 그럴 수 있잖아요. 물론 퍼센트도 가능합니다. 뭐 십 퍼센트 화면에서부터, 아니, top에서부터 십 퍼센트 떨어진 곳, left로부터 십 퍼센트 떨어진 곳. 근데 요거를 반절을 주면은 화면에서부터 반, 얘도 화면에서부터 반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가운데 정렬한 거거든요. 됐나요? 가운데 정렬 됐나요? 애매하죠? 자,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완전 에, 자, 직선 한번 그어볼게요. 자, 잠시만요. 직선을 그었을 때 가운데는 여기고요. 그 다음 얘도 요쯤 되겠죠? 요렇게 화면을 사 등분으로 잘랐을 때 여러분 정확하게 얘가 위치한 곳이 가운데가 맞긴 합니다. 근데 다만 기준점이 어디냐면요. 왼쪽 상단이 항상 기준점이거든요. 그래서 얘 입장에서는 가운데 정렬한 게 맞아요. 이해되실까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요. 자, 딱 이 부분을 캡처해서 그림판으로 옮기겠습니다.
어, 대충 덮어 씌우려 했는데 안 되네요. 자, 보세요. 우리가 원하는 건 얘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요. 우리 기준 가운데는 여기죠. 얘 기준 가운데는 여기가 맞아요. 근데 제가 원하는 건 요렇게 딱 정 가운데가 맞춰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의 width 값만큼 왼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 얘의 height 값만큼 또 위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딱 반 잘라서 봤을 때 요렇게 봤을 때요. 얘 반절만큼 왼쪽, 그 다음 얘 반절만큼 위쪽으로 가야지 정 가운데가 맞춰집니다. 그쵸? 그럼 그거를 또 계산을 해야 돼요. 자, 방법은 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좀 계산하기 쉽게 얘를 백 픽셀로 볼게요. 백 픽셀. 씨에이엘씨 쓰고, 자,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픽셀. 그 다음 마찬가지 오십 픽셀. 그럼 가운데로 갔죠. 자, 씨에이엘씨는 뭐냐면 calculator입니다. Calculator는 계산기죠. 그래서 우리가 직접 이 퍼센테이지 값이랑 픽셀 값을 계산해서 할 수 있지만 귀찮죠? 그런 계산기 기능이 씨에스에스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계산할 일이 있다면 calculator 씨에이엘씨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오십 퍼센트하고 얘 반절, 그러니까 요소가 지금 백 픽셀, 백 픽셀 이렇게 되니까 오십만큼 더 위로 올리고 오십만큼 더 왼쪽으로 보내고 이렇게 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이게 이제 정 가운데가 되는 거죠. 그쵸? 근데 만약에 얘 이백 픽셀이면요? 또 옮겨줘야 되죠? 백 픽셀, 백 픽셀. 삼백 픽셀이면요? 또 옮겨줘야 되죠? 여러분, 귀찮지 않나요? 코드는 웬만하면 한번 짜놓고 알아서 돌아가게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떤 방식을 쓸 거냐면 사실 이거는 정답은 아니고요. 물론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입니다. 근데 자, 이거 공식입니다. 공식. 포지션이 absolute일 때 정가운데, 이제 진짜 가운데 정렬하는 방법. Top 오십, left 오십 한 다음에 transform이라는 걸 씁니다. Translate라는 게 있는데 Translate. 자, X축 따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여러분, X축은 가로축이죠. Y축은 세로축입니다. 어려울 거 없어요. 뭐 완전 수학 이런 것도 아닙니다. X는 가로, Y는 세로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X축이니까 왼쪽, 이제 좌측 정렬하는 거 있죠? 좌우측. 거기서부터 이제 transform이라는 게 변형이에요. 변형. 변형을 하겠다. 근데 그 중에서 translate는 이제 요소를 자기 자신 기준으로 화면에서만 이동을 시키겠다. 그러니까 기준이 누가 된다? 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CALC 썼을 때도 얘 기준을 계산해서 반절로 옮겨줬죠. 근데 오십 퍼센트 하면은 그걸 딱히 계산할 필요 없이 translate 오십 하면 알아서 얘 기준으로 반절 옮겨줍니다. 하나 더. 이제 translate Y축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한 칸 띄고 이어서 쓰시면 됩니다. translate Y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은 얘가 백 픽셀이던 백오십 픽셀이던 상관없이 이렇게 정 가운데 정렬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width height 값이 고정이 돼 있고 이 상태에서 요소를 정 가운데 정렬시키는 방법은 transform, translate를 활용하는 겁니다. Top이랑 left는 오십 맞춰놓고 translate를 마이너스 오십씩 빼주는 거죠. Translate는 뭐다? 요소 기준으로 정렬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거. 자, 근데 이것도 쓰는 방법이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clears throat> 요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 두 개는 완전히 똑같은 거예요. 그냥 translate라고 하면은 앞에가 X축, 그 다음 뒤에가 Y축이 됩니다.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오십. 따로 각각 하나만 주고 싶다 하시면 요거 하나에서 끝내시면 되고, 둘 다 이런 식으로 주고 싶다면 이렇게 써도 되고.
자, 그래서 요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width height를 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하냐? 자, width height를 빼면은 이제 top, left, right, bottom으로도 이걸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top에서부터 삼십 퍼센트 떨어진 곳에서 시작을 하고 픽셀도 뭐 상관없겠죠? 근데 퍼센트로 하면은 반응형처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left를 삼십 퍼센트, 그 다음 right를 삼십 퍼센트, 그 다음 bottom을 삼십 퍼센트, 백그라운드 내리죠. 자, 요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width가 딱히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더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화면 비율에 따라 이게 달라집니다. 근데 요거를 픽셀 값으로 바꾸면 이제 무조건 이 값이 고정이 됩니다. 여백이 고정이 되겠죠? 삼십 픽셀. 이 여백이 약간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까는 여기 흰 여백도 다 조정이 됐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흰 여백은 무조건 삼십 픽셀을 맞추고 이 width 값만 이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거죠. 뭐 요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